노웅래 의원이 부정한 돈을 받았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여론전을 펴야 할 만큼 검찰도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노웅래 의원이 기자들에게 폭로한 사진입니다. 이것이 무슨 쟁점이냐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사법정서에서 여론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그토록 증거 위주가 아닌 카더라를 앞세워 여론전에 몰두하는 것이지요. 노웅래 의원의 설명에 따르면 노웅래 의원 집에서 검찰이 압수할 당시 현금은 검찰이 말하는 것처럼 돈다발이 아니었고 출판기념회에서 받은 축의금도 봉투째 보관했었고 부친과 장모님 부의금도 봉투째 보관하고 있었는데 검찰이 봉투에서 돈을 꺼내 돈다발로 만들어 검찰이 노 의원을 부패한 정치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검찰이 봉투에 든 돈이 아니라 마치 처음부터 노 의원이 돈다발로 집에 보관 중이었던 것을 압수수색한 것처럼 봉투에서 현금을 꺼내 돈다발로 만들고 여러 봉투에 든 돈이라는 말 대신에 돈다발이라는 단어와 사진을 언론에 뿌렸다는 것입니다. 조의금 봉투에 들어있는 돈이나 출판기념회 봉투에 들어있던 돈은 받는 사람이 나중에 확인하여 이름이 적힌 봉투 겉면이나 방명록 이름 옆에 금액을 적어놓습니다. 검찰이 쉽게 출처를 확인할 수 있는 돈이라는 것입니다. 검찰이 봉투를 생략하고 돈다발로 만들고 돈다발만 부각하는 것은 노웅래 의원이 말하는 것처럼 이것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경조사에서 받은 봉투가 500장이 있고 그 안에 금액이 5천만 원이다라는 것과 500만 원 돈다발이 10개 또는 100만 원짜리 돈다발이 50개 있다는 것은 이것을 듣고 보는 사람의 시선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검찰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검찰이 지금 어떤 방식으로 수사를 하고 여론 조작을 하려고 하는지, 조작된 여론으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검찰의 이런 행태에 어떤 정치인, 어떤 국민이 당하든 우리는 분노해야 합니다. 이런 검찰의 행태는 지금까지 처벌된 적이 없습니다. 한 사람의 힘없는 시민을 간첩으로 만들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하고 그 조작된 증거가 중국의 공문서였음에도 조작에 가담한 주임검사는 처벌을 받은 것이 아니라 대통령실 공직기강비서관으로 영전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원하는 것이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는 것이 아닐 때 대한민국의 법치는 무너집니다. 누구나 인정하고 정부 여당도 부정하지 않는 것처럼 검찰의 세상이며 검찰공화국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든 상관없이 검찰의 목표가 되면 증거와 언론 조작을 통해 없는 죄를 만들면서 검찰이 바라는 대로 여론 재판을 받게 되고 수년 후 모진 고통 속에 무죄가 난다 해도 각인된 이미지를 벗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재명과 문재인 전 대통령 관련 수사를 하면서 한동훈과 윤석열이 가장 공들이는 것도 이것입니다. 누구나 인생 자체가 망가질 수 있는 검찰공화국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검찰이 저항하면 대통령도 국회도 법원도 상당한 곤욕을 치러야 합니다. 독재가 아닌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정부라면 더욱 그러합니다. 누군가가 갈아엎을 힘을 지녔을 때 퇴임 후를 기꺼이 각오하는 그 누군가라면 기껏 만든 법안이 시행령 따위로 무력화되는 일 없게 검찰을 제 위치에 돌려놓을 법안을 만들고 다시는 정치검찰이 되지 못하도록 조치할 것입니다. 검찰은 그런 가능성에 가장 근접한 정치인을 제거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없애고 싶어합니다. 검사는 판결할 수 없지만 재판까지 가는 여정을 조율할 수 있습니다. 이 힘으로 정치권을 손아귀에 넣고 싶어하고 정치권은 어리석게도 이런 검찰에 정권이 바뀔 때마다 보복해주기를 바랬습니다. 이런 고리를 끊으려면 이런 문제인식이 확실하고 실천의지가 분명한 정치인이 정권을 잡고 이 정치인을 지지하는 세력이 검찰의 정치보복을 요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반 정치인도 그렇지만 집권 세력이라면 더더욱 여론과 지지자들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죄를 덮으라는 것이 아니고 지금처럼 없는 죄를 만들어서까지 처벌하기를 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허무맹랑한 소설로 구속하고 재판에 넘겨도 환호하는 한편이 늘 존재합니다. 정치적으로 상대편이 곤경에 처하면 이유야를 불문하고 검찰을 향해 칭찬하고 논리적 허점이나 합리적 의심 따윈 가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두 개의 진영으로 뚜렷하게 나뉘어 있습니다. 어설프게 타협하지 않는 정치인이 집권해야 하고 가려운데 긁어주려는 검찰을 외면할 수 있는 지지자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대한민국에서 가능할지, 과연 그것이 가능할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라면 지지자들이 원한다 해도 본인을 그토록 음해하던 작자들이라 해도 제대로 된 방향을 잡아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검찰도 요즘 많이 답답할 것입니다. 그렇게 털었는데 수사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털렸는데 이 정도라면 이재명 대표는 정말 깨끗하게 살아왔다는 방증입니다. 오늘도 이재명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